어.
어, 어, 우리가 급하게 또 지금 예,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 안에서 안에서. 어, 아, 아, 미팅룸.
아, 여기야?
아니, 우리가 지금 또 다른 미팅도 있어가지고 짧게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죽여버릴까? 어.
응.
어.
어, 머리 잘 잘랐네.
야, 너 머리, 야, 너 머리 뭐야?
잘랐네. 아니, 아, 지금 우리 또 새 채널 준비하고 있거든.
어.
미국인 거
아, 아니 다름이 아니고 사실 이게 뭐 술 먹으면서 얘기할까 하다가도 좀 그래도 좀 무거우면 무겁다는 얘기니까 미팅이
아, 아. 일단 아,
뭐, 무거운 얘기라고?
있어가지고. 아, 무겁으면 무거운데 뭐 그냥 우리 회사에서 뭐 회의를 하다가 배꼽 채널을 좀 인수를 하고 싶, 인수를 하고 싶다 이런 얘기가
술면 없게. 어. 응?
어, 우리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어.
아, 우리 너희 회사가 우리 채널을?
배꼽빌라 채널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동네놈들의 이제 세컨 채널로 새로 만들까도 하다가 어쨌든 구독자층이나 이제 컨텐츠나
그게
아, 저 안 하고 있잖아. 아, 저 안 하고 있잖아, 근데 채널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게 쉰 거지 그냥. 그래서
네, 잠깐 무슨 제안인지 좀 듣고 싶은데.
그러니까 뭔 말이야?
그러니까 뭐 채널을 그냥 말 그대로 계정을 우리한테 넘겨주는 거지.
아, 그러니까 우리
음.
뭐 같이 음.
계정 그러니까 산 산다는 거잖아.
우리가 사겠다는 거야.
아, 그치, 어.
어. 구매를 하겠다는 거야.
그 너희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마음인가 해서
아니지 우리는. 우리는.
아, 일단,
사실 둘의 또 개인 채널도 지금 점점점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배꼽빌라는 어쨌든 약간 지금 멈춰 있는 상태니까 차라리 우리가 인수를 해서
근데 우리는 팔 생각은 아예 없고.
아, 잠깐만. 얘기가 좀 단어 선택이 잘못된 것 같고.
어. 그러면은 재훈 재훈 아, 아 재훈이는 그러면은 아 재훈이는 그러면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건가 지금?
용이 형의 생각은 뭐 그렇다는 것 같아. 활짝 열려 있지, 사실.
어?
어.
어.
음.
어, 바, 의외네.
아니지.
그러면 우리가 조건을 먼저 얘기를 해줄게. 일단은 어, 총, 어, 총, 총 일억으로
뭘, 어.
아이, 아니.
채널을 이제 구매를 할 예정이고,
에이, 아니지.
그렇게 나쁜 생각은 아니야. 계속 좀 얘기 좀 해줘봐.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같은 개그맨이다 보니까 오, 육 년 동안 엄청 열심히 가, 읽어낸 건데 터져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채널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어떻게 보면 십 퍼센트 십 퍼센트지.
계속 좀 얘기 좀 해줘봐. 다른 조건은.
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계속해서 이제
계속, 어.
아니, 근데 모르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십 퍼센트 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뭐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구글 계정이 내 명의야.
수익.
그러니까 이, 어, 이 퍼센티지에 관해서는 좀 뒷박이 얘기를 해봐야 되고.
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지.
그러면 아니
아니, 고민을, 뭔 고민을 하고 있냐.
아니 그러면 이십 퍼센트면은 아 그러면은 아 용이 형이 삼 퍼센트라는 건데.
뭔.
아니 아니 잠깐만, 지금 얘기를 듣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뭐 팔지도 않을 건데.
그걸 왜 형이 정해? 안 판다는 걸.
계속 얘기해봐. 계속 얘기해봐.
그럼 누가 뭐, 뭐?
아, 그래서 일단 그, 그거 부분은 일단은 둘이 개인 채널 이렇게 운영하는 걸 봤을 때, 아, 확실히 갇혀있는, 어떤 한 프레임에 갇혀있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구나라는 확실히 느껴져서 날, 날개를 달아주고 싶은,
그건 맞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음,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한 것뿐이야.
음. 그렇지.
근데 사실 배가 있는 이유는 항구에 있으려고 있는 건 아니잖아.
그치?
항해, 항해를 해야지.
뭔 말이야.
그리고 또 두,
배꼽빌라는 우리 진짜 개 거지 시절 때부터 그거를 이를 아
어, 아니, 근데 가만히 있어봐, 형. 예전부터 내가 계약은 내가 나서서 얘기를 했으니까 내가 좀 얘기 좀 할게.
그래.
그러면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해서
음.
에이
아, 채널,
용영이,
아니야 아니야.
어.
용영이 삼 퍼센트인 게 좀 너무 좀 그러니까.
아 말도 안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러면 형은 좀 뭐, 인수에 전혀,
어휴 전혀 완전 X.
어쨌든 뭐 또 구독자분들과의 그런 의리도 있고.
그치. 아니 우리 야 한 게 있는데 그거를 뭐.
근데 배꼽빌라 용이 안 나와서 잘 모르지 않냐?
근데 이거는 진짜 형이 서운해하지 말고, 우리 회사에서 이제 배꼽빌라 분석을 해봤는데, 재훈이가 나왔을 때가 이제 조회수 분당 시청률이라든지 지속률이 좀 높은데,
사실 지분에서 삼 퍼센트도 많이.
근데 이제 형 거 나왔을 때, 근데 이제 형 거 나왔을 때는 이게 떨어졌다가 재훈이가 또 이제 나오면 올라가고, 뭐 그 차 문 뭐 떼는 것도 그렇고, 뭐 그런 게 이제
형이 그 뒷모습
뭐야 그건 뭐야?
문제는 없고, 여기 일단 우리가 계약서
뭐 계약서야? 뭐야?
일단 봐.
뽑아왔는데,
펜, 볼펜 있어?
채널 인수. 아, 아 지랄.
아니 아니 펜.
아니야. 아 하지마.
일단
아니 이게 구글 계정이 내 거라서 내가 써야 돼, 계약. 여기다가 어? 그러면은 밑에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아,
이제 계정을 확실하게 우리가
예.
아 싫어. 나 아는 변호사 친구한테 말하려고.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뭐 다 그
아예.
아니 아니 아니
어, 뭐 다 그냥 한 거고.
법조인분들한테 이거 한 거니까 찍어, 찍어서 네.
아, 변호사 아니라 변홍사.
일단은 일단 계약서에 사인을 하면
아 근데 계약 얘기는 나랑 하면 되고 상관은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유종 씨가 사실 법적으로 지분이 전혀 없는 상태거든.
어.
사실 이 부분은
가, 같이 마, 같이 한 거지 친구야.
나 동생이야.
아니 또 여기 유령 이름을 지우면 어떡해. 언이었으니까 이게 관리자니까는 뭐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계약서에 같이 있어야 되니까.
아 씨발 봐, 봐 여기, 여기도 내 이름 있잖아. 나 아니 술이나 먹자.
아니 그, 그러면은 형은 완전 no, 재훈이는 좀
나는 아야 심노 개씹행노.
아니면 둘이 좀 얘기를 해서.
뭐 아, 얘기할 자식도 없지.
조금 아 그럼
안 가나 맞다.
어, 용이 형이랑 한번 한번.
맞아.
그러면은 계약금은 언제쯤?
응.
용이 형이 아주 구독자분들이랑 의리가 끈끈하네. 계약 사인했네.
네. 유룡 씨 사인도 제가 알거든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똑같이 한번.
그럼 해줘 해줘.
아,
아니 이거 아니 일단은 계약서는 우리가
어? 아, 줘봐. 아.
아니, 형 서명도 돼 있어.
뭐, 아니, 이건 어차피 내 거 아니니까.
아, 했어? 아, 했어.
어, 내 거.
그래. 아니 이게 뭐 어차피 둘 다 오케이를 해야 이게 계약이
그치, 아이.
일단 그 회사 측에다가 얘기해서
어 전화 한번 아,
아니, 솔직히 표현하자면 내가 집주인.
아, 예, 이사님. 네, 그 잠시 통화 가능하실까요?
일단 스피커폰으로.
잠시만요. 어. 저 지금 저기 배꼽빌라 팀이랑 같이 있거든요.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어, 일단 일억의 조회수 수익 이십오 퍼센트까지도 얘기를 해봤는데 일단 이제 멤버 한 분이 no를 하셔가지고
아, 그러면 한 이억까지 한번 말씀, 한 이억까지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말씀해 보시겠어요?
계약서는 팩스가 편하세요? 이메일이 편하세요?
아, 저희 뭐 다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이, 이억이면
아, 대표님, 저 류룡인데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배꼽빌라 류룡입니다. 예. 아, 저희 이게 안 팔 거라 가지고 저희가. <laughs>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아, 그러면 뭐 한 이억까지,
아, 대표님 괜찮습니다. 저희 그냥 다음에 한번 만나서 술이나 한번 진하게 드시죠. <laughs>
아, 그러면 이억 오천은 좀 어떠세요?
아, 아닙니다. 괜찮아, 진짜.
그 정도까지는 이제 좀 더 챙겨드릴 수 있을 거고, 거기가 저희도 좀 마지노선일 것 같네요.
너무 좋네요.
그, 아니, 저희 일단 재훈이는 지금 사실은 긍정적이게
예, 아, 예, 예.
고요.
저랑 얘기하시면 됩니다.
조용히 해. 아니, 그냥 저희는 거래를 안
아,
이, 이, 이게 거래지.
할, 안 할 겁니다.
그러면은 뭐 저희도 시간이 그렇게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두 분이서 의견이 다른 것 같으니까 충분히 대화를 좀 나눠보시고, 진호 씨 저희는 그러면은 욜로코믹스 쪽으로 한번 가보죠.
네. 네네.
네네네. 저희가 지금 아마 여기서 이동하면 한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하거든요.
욜로도 있어?
네네. 그러면 그쪽으로 바로 이동해서 저한테 뭐 혹시 또 문제가 생기면 연락 좀 부탁.
그 두 팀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럼 여기 정리하고 바로 이동할게요.
네.
예?
아, 지금 욜로 형들이랑 더 얘기하고 있는 거야?
욜로랑 해, 그러면. 욜로도 안 하겠지.
아니, 아니, 욜로 형들이랑
욜로는 이미 지금 일단 계약금 받았어.
어?
오천, 오천 받고 이제 추가 이제 지금 딜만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잔금을 조금 더 일단은 그러면은 우리는
계약금까지는 받았어.
아니야.
먼저 이동할 테니까 둘이 충분히 지금 뭐 상의를 할 수 있으면
계약서 좀 주고 가.
언제 끝나는데?
나도 한, 한 시간 뒤에 그럼 내가 전화할게.
그냥 술이나 먹어. 어, 한 시간 뒤에 그냥 술이나 먹어.
그러면 여, 여기서 좀 얘기 좀 나눠줘.
아니, 지금 딜한 거 아니야!
병신 같은 소리.
아니, 딜을 하고 있...
뭔 채널을, 야.
그럼 형이 생각했을 때 배꼽빌라에서 형의 몇 프로라고 생각하는데, 형이?
그냥 오십 대 오십인 거지, 둘이 하니까 지금.
아니?
오십일? 너?
난 많이 쳐줘도 구 대 일이라고 생각해.
어?
누가 구야?
그러면은 구 점 오 대 일이야. 사실 구 점 오 대 영 점 오야.
아니, 방금 대표님한테 연락 왔는데, 아, 나는 조금 안 내키는데 삼억까지 얘기.
아유, 아니야. 뭐 계약.
아이 참.
안.
아, 영 점 오가.
야, 삼억! 아유, 씨.
지금 통장에 돈 얼마 있어?
이 형 십이만 원인가 있어.
아니야, 육십삼만 원. 야, 아니, 야, 진호야.
삼억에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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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래?
헛소리 그만.
그럼 이 영상 하나만 남길게요. 그 저기 삼억에도 안 한다라고.
삼억에도 안, 안 해요. 대표님, 죄송합니다. 술이나 사주세요.
아, 오케이, 알겠어.
이 사람이 삼억에는 하겠다고.
야, 이 미친 새끼야.
야, 그래도 의리가 있네. 어. 제 배꼽빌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동안 왜 영상이 안 올라가는지 구독자분들도.
아니, 뭐야. 지금 이거 그냥 장난친 거야?
아, 장난이지, 형.
얘 뭐야? 넌 진짜 판다고 얘기를 한 거고, 뭐, 뭐.
뭐라니. 채널 명의자한테 존댓말 좀 써줘.
얘한테 얘기를 했던 거야?
알고 있었지.
아, 어쩐지 이 새끼 판다고 이 새끼 뭐.
내가 구글 전화해서 저 해킹 당했어요 하면은 형 나가는 거야. <laughs> 그런 거 안 한 걸 내가 얼마나 다행. 영 점 오도 많이 쳐준 거야.
야, 그렇게 되면 완전 나 바로 실직자네. 근데 그렇게 따지니까.
아니, 저기 조금 잠깐만 앉아, 앉으셔가지고 왜 영상을 안 올리시는지 이거는 진짜 좀 해명이 필요한 것
예, 예.
이제는 우리 말해도 되잖아, 근데.
같아요.
그래, 어.
이, 이제는 말할 수 있는데 우리가 복잡한 이게 회사랑 뭐 이게 얽히고 설켜가지고 또 비밀 유지 보장 무슨
아,
아, 이걸 라스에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동네놈들에서
뭐 뭐.
예?
얘기하는데.
제정신이세요? <laughs> 아, 카메라 카메라 내려놓고 솔직히 물어보시는 게 진짜 우리는 인수 생각이 있긴 해.
아, 근데 오케이. 진짜로?
어. 어차피 지금 이제 몰카는 끝이 났는데 혹시 진짜 생각이 있는지 느낌에 한번 물어보는.
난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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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그럼 얼마 정도 혹시?
항공모함 한 대.
한국 뭐 안 팔겠다는 거네.
그거 있어 저기.
구종가 할걸? 이번에.
타, 아니야 타미야 거.
아,
<laughs> 아니.
씨발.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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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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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wo, two foreign cars, I make rich.